설명해 주세요.
네, 해드릴게요. <laughs> 스케일링 같은 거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요거 그, 이거, 이거.
아, 네. 어머, 너무, 야, 보리야, 너 맛있는 거 있어.
그, 이, 제일 맛있는 건 이거였어요.
어떡해. 아, 사료.
이 커다란 요, 요건데, 그거랑 버리기가 좀 그래서 가지고 있었거든요.
네, 사료 두 개 다. 아, 좋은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이고, 이거 혹시 모르는 참치캔도 챙겨왔어요.
아, 참치캔.
네, 십시.
네.
이 녀석.
저 너무, 너무 도움이 많이 되고 있어요.
<laughs> 근데 좀.
야옹이 맘마는 뭐야? 너무 귀엽다, 얘는. 완전 비싸 보인다.
<laughs> 귀여워. 아니요, 아니요.
아, 이거 완전 제 고양이가.
그래서 요, 다 물어 뜯어가지고.
어, 보리야. 응. 아이, 잘 먹는다. 반갑습니다.
어우, 정말요. 어우, 영광이에요.
아. <laughs> 아니에요.
<laughs> 정말로.
제가 감사하죠. 식혜예요?
오, 오, 감사합니다. 어머, 세상에, 저 이거 찍어도 돼요?
네, 찍으세요.
아니, 이렇게 귀한 대접을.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근데 제복이는 몇 살이에요, 그러면?
얼마 안 됐어요. 이제 곧 일 년 돼가더라고요.
앉아. 기다려. 앉아. 앉아.
앉아있잖아.
앉아. 기다려. 옳지.
<laughs>
아유, 참.
어머니 너무 귀여우시네요.
그렇게.
너무 예쁜 거 아니야?
털 뽀송뽀송.
이거 홍감자인데 올해 처음 나온 홍감자인데.
정말요?
아, 원래는 푸실푸실해야 되는데 근데 아까 먹어보니까 약간 좀 이렇게 단단하더라고요.
네, 네. 아, 근데 이런 감자 좋아해요.
그래요?
네. 그 호랑이 그림이 눈이 이렇게 파란 호랑이 백호 너무 예쁜 거예요.
네. 네네네네. 네네네. 네.
와, 나중에 야, 진짜 집에 걸어두고 싶다. <laughs> 돈 많이 벌면 나중에.
아, 감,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오래오래 활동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제 그림 살 수 있을 때까지.
<laughs>
<laughs> 작품이라는 게 느껴져서 털 하나하나, 그죠?
네.
어떻게 그걸 그렇게 살리세요?
아이, 뭐. 나 그거는 그냥 열심히 치면 되는데, 원래 털 있는 동물은 그리는 게 아니라고 <laughs> 힘드니까.
네. 음. 아, 손이 많이 가서.
손이 많이 가요. 근데 그거보다도 이제 왜 그려야 되는지가 딱 머리에 스면 그 다음에는 어려운 건 아니에요.
음.
그냥 그리면 되니까.
그냥 하면 되죠. 음, 음.
네. 왜 그려야 되는지가 이제 첫 번째 중요해서 왜 그려야 되는지를 찾으면 금방 그려내요.
아, 근데 궁금한 게, 그, 호랑이를 그리신, 그러니까 소재?
음. 음.
그림 소재를 호랑이로 선택을 하신 계기가 있으세요?
음. 재작년? 이천이십일 년 말에
네, 네.
여기 작업실에서 잤는데 작업실에 새로운 문이 있길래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거기에 호랑이가 엄청 한 수, 수십 마리가, 제가 느끼기에는 한 서른 마리 이상이 자고 있는 걸 봤어요.
응. 꿈에서요?
네.
아, 진짜요?
그리고 도망 나왔는데 며칠 뒤에 호랑이 전시가 제안이 들어와서 그때 꿈에서 봤던 호랑이가 눈 감고 있었으니까 그림으로 눈을 뜨게 해야 되나?
네. 아, 응, 네.
이래가지고 이제 호랑이를 그때 <laughs> 그래서 호랑이 그린 거고, 이번에 전시할 때는 이제 Lost Fangs라고 잃어버린 송곳니 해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살았는데 그 일제시대 때 멸종한 그 포식자들이 있어요.
아, 그렇게. 어이구, 오돌토돌. <laughs> 아, 그렇군요. 네, 네. 아, 네, 네. 이렇게. 네, 네, 네.
그게 늑대하고 표범하고 호랑이인데, 이번 전시 준비하면서 중간에는 늑대가 안겨 있었어요, 저한테.
호랑이. 아, 꿈에서요?
네. 이 나무는 산에서 가지 부러진 애 들고 왔는데, 이제 되게 재밌었던 게 분명히 여기엔 잘 맞을 거야 하는 이제 고, 고든 나무들이 있었는데, 얘는 지나가다가 이제 마지막에 아, 이게 되겠어?
응, 네, 네, 네. 응, 응. 고든 나무들. 네.
이게 왜냐면 비뚤거리잖아요.
그죠, 그죠.
이게 되겠어? 했는데 에이, 그냥 기니까 가져가자 해가지고 언니랑 이게 가져온 거예요.
응. 어,
그래 그래가지고 들고 왔는데 얘는 무조건 안 되고 A안 B안에서 해결을 볼 줄 알았는데 A안 B, C까지도 여기 안 맞는 거예요.
네. 미안.
못이 박혀 있어요.
어, 어, 그러네요. 예, 예, 예.
여기에 닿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교, 희한하게 뭔가 좀 안 맞아요.
아, 희한하게 안 맞았구나.
여기, 여기가.
예, 예, 예.
근데 얘는 이게 되겠어 했던 애인데 되는 거예요.
얘가 안성맞춤.
딱 맞는 거죠. 지나가다가 뭐야 이거 이러면서 들고 왔던, 넌 안 될걸 하고 했던 애가 되는 인생이 희한하다.
뭐야, 이거. 네. 진짜.
이게 우리가 원하는 대로 가지 않는 게 인생이구나.
정말.
이 나무 하나 같은 경우에도 혹시나 해가지고 그냥 가져온 애가 된 거잖아요.
네. 그죠, 그죠.
음, 그러니까 인생이라는 게 내가 계획한 대로 흘러가지 않는 게 인생이고, 지나고 보면은 다 이유가 있었던 게 아닐까.
네. 음, 정말요. 진짜요, 진짜요.
그래서 우연에 기대지는 않지만 그래도 우연을 무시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게 인연이 될 수도 있으니까.
어, 너무 좋네요.
음, 음.
아니, 그 사료 나눔하러 왔다가 제가 힐링하고 가요.
<laughs> 진짜 힘든 경험을 스스로 하고 난 다음에 제일 아껴야 되는 건 나였구나.
맞아요.
나, 남이 불행한데 왜 남한테 행복을 주려고 해요.
음,
나부터 행복해져야지 그걸 보는 사람들이 같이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어, 사랑을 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나를 사랑을 해, 나를 위해서 사랑을 해주고.
응.
음.
이왕 사는 거 즐겁게. 그래서 응, 진짜로.
맞아요. 어, 맞아. 즐겁게, 즐겁게 살아야 돼.
응.
음.
한 번 살다 가는 인생 하고 싶은 것도 좀 하고.
음. 맞아. 사람들이 만약에 왜 너 같지 않아? 라고 얘기해도 그래, 내 말이에요.
나다운 게 뭔데? 응, 응, 응.
어, 맞아. 그거야. 그러니까, 어, 그냥 하고 싶으면 해보면 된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면 평소에 작업실에 계시면은 이제 작업하시는 시간 말고는 어떻게 주로 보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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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책도 읽고 글도 쓰고 뭐 그냥 평상, 평상시에 하는 거.
음, 아, 그대로.
네, 저도 그대로. 음.
저는 이 한옥에 오면은 그 한옥에서 나는 냄새 있잖아요.
네. 음, 나무.
나무 냄새가 너무 좋아요.
음, 음. 저는 이제 한국화를 하니까 그냥 한국 문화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제 들어오게 된 거죠.
예. 음. 아, 사람들 지나가는 게 이렇게 보이니까 어, 진짜 어떤 말씀이신지 알 것 같아요.
음.
나는 보호를 받는 것 같으면서도 사람들 막 웅성웅성 소리 들리고 좀 생동감도 느낄 수 있고.
음, 음. 음. 그죠. 네, 저는 여기가 너무 저한테 제 결핍을 메워, 메워주는 곳이어서 너무 좋아요.
네. 어, 좋네요.
예뻐가지고 밖에서 이제 다 사진 찍고 지나가는 곳이거든요.
음. 네.
포토존이에요, 여기.
네.
여기가 산 근처여가지고 산새들이 내려와요.
네. 어, 너무 좋겠다.
네, 가끔 정말 이렇게 예쁜 새가.
음.
그리고 여기 그것도 지나가요. 쪽제비도 지나가요. 아까 그, 그 개구멍 있잖아요.
쪽제비도 있어요? 네, 네, 네.
그 쪽제비가 가는 거 흰색이랑 검은색 봤어요. 세 마리 봤어요. 세 마리.
진짜요?
어.
너무 좋게. 산 이런 데 가면은 까치랑 말을 하세요.
네, 네, 네. 네, 네, 네.
어, 까치야, 까치야.
<laughs> 네.
아이고, 이뻐 세상에 목말라, 물 마셔. 막 이러면서 막. 아, 그리고 간에 고양이들 보면은, 아이고, 애영이, 아이고, 고양이 예뻐. 응. 밥은 잘 먹지? 아니, 근데 야, 할머니가 먹을 게 없다.
근데 까치가 뭘 제일 좋아하는 줄 알아요? 제가 준 거 중에?
꽁지 아닌가?
그런 줄 알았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예요?
치킨을 제일 좋아해요.
어, 너무 감사했습니다.
오늘 너무 반가웠고 감사했어요.
정말요. 네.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아, 나눠주셔서 감사해요.
어, 아니요. 저는 이렇게 사실 오랫동안 시간을 내주실 줄 몰랐는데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니, 전, 전 다, 너무 당연, 당연했죠. 당연하죠.
아유.
너무 감사해요.
그 애기가 먹는 거라서 영양 성분이 다른 애보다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네, 그래서 그 양을 다른 애들보다는 조금 덜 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애들 살 좀 찌겠다. 네. 덜 줘야 되라, 네.
그래서 뭐 이렇게 배고파 하면은 그냥 평소에 먹이시던 거랑 좀 섞어서 내주시면.
어. 음, 섞어서. 잠시만요.
네.
잠시만 기다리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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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네네.
선물을 받았으니까 선물을 드릴게요.
아이고, 이걸 주신다고요?
네.
이거 하나를 그냥 다요?
네, 사, 예, 과, 저기 감자칩이에요.
아니.
<laughs> 그 감자칩 먹어봤는데 이게 되게 건강해요. 건강한 이제 핵감자로 하고요.
오, 네.
그리고 백 퍼센트 올리브유로 해서 왜 그 딴 오픈하는 순간부터 이제 눅눅해지잖아요.
아, 그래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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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자칩은. 얘는 안 그래요.
그래서 유명했구나.
네, 그래서 이거 살짝만 그 닫아 놓으면 바삭바삭한 게 그대로 있어요.
네. 그래요? 음, 잘 먹을게요.
네. 네. 또 좋은 소식들 있으면 좀 같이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어, 그럼요, 그럼요.
아유, 제가 감사합니다.
아유, 정말 감사드려요.
복 받으세요.
아, 정말요.
제보가 건강해라.
아유, 사실 저희 엄마도
<laughs> 아, 나 이거.
저 여기 하나만 찍어도.
아이고, 하품하고 난리 났네. 밖에다 잠깐 논 사이에 먹겠다고 잔뜩 뜯어놨거든요. 보리야! 에이구. 좋냐? 저거 다 뜯어놓으니까?
이랬는데 요리됐습니다.
아, 이거 범죄 현장. 이거 어떡해, 이거. 아, 제복이가 뜯은 데를 이제 보리가 또 뜯어가지고. 보리! 네가 이거 뜯어먹었지? 맞아? 에휴, 정말. 포장지 비닐로 다시 제가 이렇게 붙였습니다.